뭐 있어요?
아, 야, 이거 누구 있다, 누구 있다.
뭐 있어요?
아, 야, 이거 누구 있다, 누구 있다. 야, 이거 봐, 이거 봐. 싸늘해. 소름 끼쳐. 너무 소름 끼쳐. 아, 좀 왜 그러세요? 진짜 여기, 아니요. 혼자 계신데 안 무서우세요? 예? 야, 어디가?
네?
아, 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이름표를 찾아야 돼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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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진짜 뭐, 너 진짜 뭐 하는 거야? 와, 나 이거. 야, 괜찮아. 아.
괜찮으세요?
야, 너 지금 나를 몇 번을 밟았는 줄 알아?
밟았죠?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야, 이거 하나 죽어.
건열의 목소리 아니에요?
아니, 저 소리는.
건열이 소리지.
저 소리는 좀 너무.
옛날 동훈이네 그 서래마을 지하에도 꼬맹이 있었잖아.
귀신? 응. 나는 그건 있어.
와가지고 동훈이한테 빨리 이사 가라고.
아, 말도 안 들어간다.
그 사람 귀신 뭐 본다면서.
와, 나 진짜. 와, 나 정말, 정말 심한 욕할 뻔했어. 아, 나 진짜.
진짜 입이 저한테 욕하려고 그랬어요.
태어나서 해본 적도 없는 심한 상스러운 욕을 할 뻔했어, 지금. 와.
그게 아니라, 야, 지호 여기 오니까 너 되게 좀 생기발랄해진 거 아니야?
야, 왜 저러나? 저 뭐가 있길래 그래?
한번 놀래고 그거 참이야.
BJ가 먼저 나왔다. 야, 쟤 누구야?
누구야?
기진이 먼저.
기진이 형 나왔어?
야, 종국이 주고 온 거야? <laughs> 야, 진짜 뻔뻔하다.
야, 이 자식, 야, 이 자식아, 이 자식아, 형이 자식아 여기 온 거잖아, 이 중에.
우선 갖고 있겠습니다. 어? 우선 갖고 있겠습니다. 화장실 급해가지고.
퇴근하겠습니다.
정말 잔인하다.
야, 너 우정도 없구나. 너 정도 없어.
종국이 형 아직 못 찾았어?
야, 김진 씨, 퇴근하세요. <laughs> 진짜 가? 야, 저 정말. 야, 인정사정 없구만, 여기.
대박.
죄송합니다. 저기서 뭐 좀 찾아야 돼가지고.
1입니다. 1대1.
아, 결승전, 결승전.
결승전.
자존심 대결.
하다 보면 캠. 자, 가겠습니다. 결승입니다. 시작!
아, 뭐야? 아, 뭐 이렇게 빨리 해?
천천히. 아, 뭐야? 야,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좀 더. 좋아, 좋아. 야, 힘 좀 써! 세게 해, 이 자식아! 왜 이렇게 못해? 왜 이래?
저리 가!
내 딱지 어디 갔어?
피해, 피해!
아, 왜 이렇게. 아, 뭐 하는 거야? 아, 뭐 하는 거야?
세게! 세게!
아,
아니, 처음에 잘 나왔는데.
빨강팀 50만 장. 알겠습니다.
50만 장!
야, 지금 100만 장 모았어.
이게 세게 치면 안 돼.
아, 200만 장짜리 한번 가죠.
이게 안 된다, 이거.
힘들게 돈 번다, 진짜.
형 전체를 못 맞춰요, 형.
자, 다음 게임.
160만 장, 160만.
어? 야, 바이킹 있어, 바이킹.
5주년 파티?
어? 바이킹이야. 바이킹. 와.
추억의 뽑기도 있고. 와,
와, 진짜?
뭐야? 축하드립니다.
대박.
5주년 파티.
감사합니다.
어이, 뭐야?
네네.
와, 진짜로, 진짜로.
어이, 고맙습니다.
어이, 뭐야?
런닝맨 5주년을 기념해서 네.
어, 진짜.
저희 운동장 빌려갖고 야시장을 진짜 야시장 하시는 분인데
야시장이네, 야시장.
와.
오셨습니다. 그래서 축제 생각하시면서 그냥 마음껏 즐기세요.
예!
고맙습니다.
아, 진짜요?
웬일이야?
돈 없는데?
왜 이래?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돈은 내주실 거죠?
와, 이거.
돈 없는데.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 이거 해도 돼요?
야, 파티인가 보다.
안녕하세요.
야, 이거 뭐야?
와, 대박이다.
이거 됐다! 아, 이거 안 됐네. 야, 이거.
됐어!
야, 18번.
31! 나비, 나비, 나비!
아, 이거.
나비 됐어, 나비 됐어!
아, 18번이 안 됐어, 이거. 아, 아우, 이거 18번, 이거.
와, 이거 아이스크림 또 들어가는 거구나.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와. 이건 뭐야? 이거 하나 먹고 싶다.
이거 주세요.
어? 오징어야?
통째로 튀기신 거예요?
오징어인데 튀긴 오징어네?
통째로?
대박쇼.
처음 봤어요, 저 이거.
와!
오!
우와. 야, 먹어.
감사합니다.
내려.
아, 맞다.
와,
야, 기가 막히지?
빨리 줘봐.
어?
오빠, 별오빠.
뭐야? 어? 여기까지 와가지고 뭐.
하트다, 하트.
아유.
야, 이거 먹어봐.
어, 형.
아니야, 이게 딱 안 돼. 딱 그 선이 딱 안 넘어.
아! 아우.
오! 오, 장난 아니야, 이거! 이야! 아, 장난 아니야! 아!
이거 웬일이냐, 이거?
오, 이거 언제 끝나, 이거?
여기 다 울음뼈.
진짜 이 시간에.
오, 아니, 오늘 무슨 우리한테 선물 주는 날이야.
진짜 오늘 뭐야?
5주년이라고.
선생님, 됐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이거 아니다, 아니다.
어,
이거 아니다, 아니다, 됐어, 야,
선생님, 이거. 야,
야, 이거 간지럽다. 야, 이거 간지럽다.
사장님, 더 높이 해주세요. 더 높이.
야, 배 간지럽다, 배 간지럽다.
저거 괜히 탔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간지럽다, 간지럽다.
너무 느려도 조금 못해요.
내가 연습해야 돼. 내가 마지막 연습 한 번.
성수 형이 연습해야 돼, 성수 형이.
내가 연습해. 한번 해볼게, 형. 종국아, 내가 해야 돼.
탁, 천천히. 탁.
아니.
줄 상태 좋아. 연습이야 뭐야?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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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노 휘슬!
천천히 들어가요.
너무 길다.
그렇지.
형 마지막으로 들어와요.
야, 엄마 이거 한번 잡아. 아니, 성수야,
줄이 짧아지면 안 돼.
도전! 도전!
도전!
도전!
피아노 휘슬!
좋아.
피아노 휘슬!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 천천히 들어가, 천천히.
하늘 형이 약간 팔자 들어가고, 팔자.
빨리 돌아, 빨리. 상수고. 빨리 돌아, 빨리. 상수고. 빨리 돌아, 빨리. 상수고.
아니 나는 순간적으로 시민 한 분이 오시는 오시는 여기 오시는 관광객 한 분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마지막 기회. 도전, 도전.
도전.
가요, 마지막 기회.
바로 예, 마지막 기회. 바로 파파.
갑니다.
둘.
갑니다.
원. 앞으로 좀 당겨요.
N.
하나,
둘, N, 셋, N, 하나, N, 하나, 하나, N, 하나, 하나, N, 하나, 하나,
아니 나는 순간적으로 시민 한 분이 오시는 오시는 여기 오시는 관광객 한 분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마지막 기회.
도전, 도전.
도전.
가요, 마지막 기회.
바로 예, 마지막 기회. 바로 파파.
갑니다.
둘.
갑니다.
원. 앞으로 좀 당겨요.
N.
하나,
둘, N, 셋, N, 하나, N, 하나, 하나, N, 하나, 하나, N, 하나, 하나.
안 돼요.
아, 자기 옷 입고 왔는데 저 색이에요?
아니,
이런 우연이 있나?
아니 진짜 우리 저 창렬이가 바쁜데 지금 저, 예?
함께
우리 주민. 아, 우리 주민.
같은 아파트.
만약에 창렬 씨가 우리랑 같이 해서 김창렬 씨와 도전할 게임은 따로 있습니다.
아,
만약에 이거 실패하면요? 실패하면 점수 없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실패하는 거 생각하면 실패할 거야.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길 수 있는 거야?
부른 친구와 함께할 미션은 단체 줄넘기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7분이 됐으니까 두 분이 돌려주시고 한 분씩 뛰어들어가서 마지막에 5분이 다 선 상태에서 넘어야 할 줄넘기는 10개. 자, 기회는 3번입니다. 그러면 지호가 한 4번, 마지막 뛰어요, 마지막.
지호가 돌려야 알지, 다 알지.
잠깐만.
들어가는 거.
그러면 게리하고 연습만 해보세요. 창렬아!
예, 형.
부탁해.
예, 형, 전 잘할게요.
줄넘기를 해봤어요.
야, 우리가 이게 산골짜기 다람쥐를 박자를 좀 틀리게 계속 빠르게 부르는 건 어떨까?
하는 거예요.
체력적으로 좀 부담이 있지요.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잠깐만요. 이쪽 이렇게. 박자를 맞춰주세요. 박자를 맞춰주세요.
꼴짝에 다람쥐, 꼴짝에 다람쥐, 아기다, 다람쥐, 아기다, 아기다.
팀 전체가
예, 전체요?
번갈아 가면서 통에다가 칼을 꽂습니다. 간단해요.
예.
튀어오른 팀 패배.
오케이.
안 튀어오르면
깔끔하네.
완전
단판.
단판입니다.
아니, 좀 불리해.
아니야, 똥손들 뒤에 보여.
괜찮아.
뒤에 하려고.
자, 지호야.
오늘 꽂아버려. 자, 준비되셨죠?
석진이 형 1바.
야, 이거 옛날에 첫 방에 튀어올랐는데, 이거.
아, 이거 큰일 났네.
자, 튀어오르는 팀이 패배입니다.
네네.
자, 튀어오르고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튀어오르고 명장면 만들고.
진짜 재밌겠다.
아니, 나도 예.
같은 팀이지만 튀어오르고
그리고 지금 성수에 와서 줄넘기 신기하고.
얘는 예, 나가는 걸로.
무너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까부터 이걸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그냥 놓칠 겁니다.
자, 지석진 씨 먼저 하시죠.
굉장히 불안합니다. 자, 이거 뭐 이거 첫방에. 오케이. 오케이.
오, 너무 자신 있어.
예.
자, 송지효 씨. 제발, 제발, 제발.
그냥 자신 있게 그렇지.
오케이.
그냥 자신 있게 그렇지.
오케이.
두 번째.
두 번째, 저 갈까요?
광수.
자, 이광수.
야, 저 똥손.
광수 씨. 자, 이광수.
야, 저 똥손.
광수 씨.
제발, 제발.
제발.
똥손이 왜? 너 봐, 네가 똥손이 아닌지. 너 봐, 네가 똥손이 아닌지.
오케이. 오케이.
나 그 구멍 내가 계속 보고 있었는데.
아, 이거 불안하다. 이거 진짜.
자, 다음은 엽준이 형.
다음 누구?
아, 이거 형 몰라요.
와, 준엽이 형이랑 진짜 닮았다.
그러네.
맞아, 거기 좋아.
몰라서 뛰어.
아, 소리만 들어야지.
아.
빵!
빵! 세 번째?
아, 하늘이가 자주야.
아, 하늘이 형이 마포구 똥손이거든.
야, 원래 인천 똥손이었는데.
내가 마포구로 대표해.
인천을 먹고 가셨구나.
하늘이 형만 넘어가면 진짜.
자, 우리 전국구 똥손입니다.
네.
자기가 자기 입으로 똥손이라.
똥손협회 회장이에요.
설마, 설마. 설마, 설마. 설마, 설마.